저희들 우리 기자님들 잘 기대하고 오늘 이 인재 발표 이후에 우리 한민호 저희들이 전략기획본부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우리 전략기획본부장께서 경제공약 1, 2, 3, 4호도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김문연이라고 합니다. 예, 기자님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 경제는 올바른 경로를 밟고 있는가? 낭떠러지를 향하고 있는가? 이름도 생소한 포스트 케인지안의 궤변을 담은 논문 서너 편이 세계 10위권 경제를 휘청이게 하고 있다. 임금 인상이 생산성을 높이고 경제를 성장시킨다는 마차가 말을 끄는 이상한 논리가 정상인 것처럼 포장되고 있다. 종속 이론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이 이론은 대안이 없는 대안경제학이다. 박현채의 민족경제론에서 시작하여 끝도 없이 계속되는 내수주도 성장론. 남미에서 이미 사망 선고를 받았지만 한국에서는 화려하게 비상하려다 온 나라를 낭떠러지로 내몰고 있다. 중소기업 주도 성장론이 판치더니 이제는 부채 비율이 높아져도 괜찮다는 현대 화폐 이론이 실험되고 있다. 한국 경제가 실험 대상인가? 그 실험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내몰리고 있다. 높아지는 것은 실업률과 자살률이다. 재롱 부리는 아이를 가진 40대가 무슨 죄가 있는가? 돈으로 만든 일자리가 언제까지 지속하겠는가? 가뜩이나 줄어드는 미래 세대는 무슨 힘으로 그 부채를 짊어질 것인가? 한국 경제라는 마차에 온 국민이 타고 있다. 이제 제대로 된 길을 가자. 현 정부는 낙수 효과는 없다고 말한다. 분수 효과가 새로 생겼다고 말한다. 낙수 효과는 노동조합이라는 규제라는 차단막 때문에 물이 내려오지 않을 뿐이다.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마중물은 분수에서 물을 만들지도 못하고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다. 이제 실험은 끝내자. 인공지능과 바이오에 집중하자. 우리 공화당의 경제정책은 박근혜 대통령이 주창한 창조경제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기업에 더 많은 자유와 자유를 주는 자유주의 철학에 바탕을 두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루지 못한 책무를 마무리하면서 화석처럼 굳어진 한국 경제의 적폐를 청산할 전략을 담고 있다. 이를 곧바로 실천하지 않으면 한국 경제는 낭떠러지로 내몰릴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 경제가 새로운 경로로 전환하는 해법을 내놓는다. 이것이 바로 한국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 다이나믹 이코노미다. 우리 공화당은 확신한다. 이 길이 아니면 한국 경제는 다시 일어설 수 없다는 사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바로 우리 공화당 경제공약 1, 2, 3, 4호 경제공약을 한민호 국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잠깐 요 현수막 좀 바꿔주세요.
예. 우리 공화당의 경제 공약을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1차 발표입니다. 정말 기쁜 마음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께 우리 경제를 살릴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이 캐치프레이즈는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입니다. 우리 당의 이 경제 공약으로 실제로 서민경제를 살리고 중산층을 늘릴 수 있을 거라고 저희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최저임금을 정상화시키고 5년간 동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주 52시간 근로제는 폐지하겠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정말 황당하게 여기는 소위 소득 주도 성장, 소주성을 폐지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영업자와 중소기업들을 살리고 일자리를 늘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류세를 폐지하고 법인세를 인하하겠습니다. 유류세가 한 20조 원이 넘는데 이 문재인 정부가 막가파식으로 추진하고 있는 온갖 선심성 사업들을 정리를 하면은 유류세 폐지로 인한 이런 그 세수 부족분이랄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서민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법인세를 정상화해가지고 낮춰서 심지어는 그 김대중 정부 또 노무현 정부 때에도 법인세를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 법인세를 다시 정상화시켜서 일자리를 늘리고 다른 나라로 이 공장을 빼내가고 있는 우리 대기업들을 다시 국내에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여건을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으로 20년 내에 원자력의 비중을 50%로 확대하겠습니다. 2016년 박근혜 정부 때 이 원자력 발전의 비중이 30%였었는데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현재 23%로 떨어졌습니다. 이걸 20년 동안 다시 50%로 확대하는 정책을 추진을 해서 전기세를 낮춰서 서민들의 부담을 경감하고 또 이 4차 산업혁명을 추진하기 위한 토대를 단단하게 갖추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청년 일자리를 뺏는 민노총의 일자리 세습을 전면적으로 금지하겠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이 지금 그야말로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할 거라는 이 정부의 정책을 정면으로 훼손하고 있는 이 민노총의 일자리 세습 전면적으로 폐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 불법 노동쟁의, 이거는 이 삼진아웃제를 도입을 해가지고 민노총의 불법 행위를 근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로는 최저임금을 정상화시키고 주 52시간 근로제를 폐지하겠습니다. 그래서 일하고 싶은 사람들은 더 열심히 일하고 밤새워서 일해서 한국 경제를 다시 뛰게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류세를 폐지하겠습니다. 그리고 법인세를 인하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으로 20년 내에 원자력 비중을 다시 50%까지 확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청년들의 일자리를 뺏는 민노총의 일자리 세습, 이걸 전면 금지하겠습니다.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오는 총선에서 우리 공화당을 적극적으로 지지를 해주시면 이 지금 말씀드린 서민경제를 살리고 중산층을 늘릴 수 있는 이 정책을 현실화 시킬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통계로서 국민을 속이는 이 문재인 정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30대, 40대 실질적인 일자리가 3, 40만 개가 줄고 있는데도 실버 일자리, 단기 3개월 일자리, 공기관, 공공기관의 어거지 일자리를 가지고 일자리를 늘렸다고 하는 이 잘못된 인식을 바꾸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렇게 함부로 거짓말을 해서 되는 나라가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청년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서민들이 얼마나 아우성을 치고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분노하는가를 이 정부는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서민 곁으로, 국민 곁으로, 자영업자 곁으로 가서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이제 국민을 속이는 통계, 거짓 통계를 가지고 국민을 속이지 마십시오. 자살률이 얼마나 늘었는가, 그것도 경제 자살률이 가족 집단 자살이 얼마나 늘었는가를 생각하면은 문재인 정권은 오늘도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해야 됩니다. 3배의 집단 자살률이 느는데도 불구하고 경제를 잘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 과연 제정신인가? 고통에 이기지 못해서 어린 아이들을 같이 동반 자살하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문재인 정권은 제대로 알고는 있는가? 그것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자영업자의 몰락입니다. 자영업자는 자기 돈을 가지고 자영업하는 분이 없어요. 전부 은행 대출 받아서 조그맣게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던 분들이 국가의 정책 때문에 몰락하는 이 나라, 국가의 정책 때문에 어린 아이들과 함께 자살하는 이 나라, 이것이 정말 나라입니까? 문재인 정권이 반성하고 석고대죄하고 해야 될 곳은 바로 서민이고 바로 자영업자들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국방안보 공약 1차 공약, 외교 1차 공약을 내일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약속드린 대로 인재 영입은 월 금요일 날 두 번에 걸쳐서, 청년 출마자들은 수요일 날, 그 다음에 공약 발표는 국방안보, 정치, 정당, 국회 개혁 등등 사회 전반에 걸친 공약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각 분야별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오늘 경제공약은 1차 공약 발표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어떠한 정당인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1, 2, 3, 4, 5의 영입 인사들이 이분들이 스스로 다 우리 공화당에 오신 분들입니다. 그것이 두려울 겁니다. 다른 정당은. 우리가 영입이라는 표현을 썼지만은 이분들은 자발적 입당자들입니다. 1, 2, 3, 4, 5가 다 마찬가지고 앞으로 발표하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우리 공화당에 오신 분들입니다. 제가 공수처법 반대 천막에서 36일을 잤습니다.
그때 한민호 국장과 김문연 박사께서 찾아주셨습니다. 3호에 서성근 변호사님도 그때 오셨습니다. 왜? 지금 문재인 정권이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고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가, 민주주의의 기본인 삼권분립을 지키는가, 이분들이 급격하게 우리 공화당을 놓고 하는 것은 바로 지난 국회 사태, 날치기 사태, 삼권분립을 와해하고 입법권, 사법권을 권력의 정점에 있는 자들이 독점하는 사태를 보면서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졌다. 시장경제가 사회주의 경제로 바뀌었다. 이러한 분노를 가지고 오신 겁니다. 또 대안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에요. 앞으로 60여 명의 인재 영입을 계속적으로 매주 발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분들께서 우리 공화당의 변화, 이번 총선이 세대교체의 절호의 기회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말로 국민들 마음에 떠나버린 보수 정당부터 개혁하고 세대교체하는 모습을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보여드리겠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공화당의 변화, 개혁, 혁신, 쇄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열린 마음으로 함께 나가겠습니다.